한국 야구계의 대표적인 베테랑 좌타자인 손아섭, 삼십육 엔씨, 이 프로야구 새 역사를 썼다. 그는 전설로 불리는 박용택 해설위원의 기록을 뛰어넘어 KBO 리그 역대 최다 안타 기록의 새로운 주인공으로 등극했다. 손아섭은 이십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두산과의 원정 경기에 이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했다. 육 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서 좌전 안타를 때려내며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다. 이는 통산 이천오백오 번째 안타였다. 손아섭은 엘지에서만 이천오백사 개의 안타를 생산한 박 위원의 기록을 경신하며 KBO 리그 역대 최다 안타 기록의 새로운 주인공이 되었다. 손아섭은 육 회 초 이 사 상황에서 두산 선발 라울 알칸타라의 육 구째 포크볼을 정확히 받아쳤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기록되는 순간 경기장은 함성으로 들썩였다. 위대한 기록이 달성된 순간이었기에 그랬다. 부산고 출신인 손아섭은 이천칠 년 롯데의 이 차 사순위로 지명돼 프로에 입성했다. 이후 열여덟 시즌 이천사십사 경기 팔천팔백삼십사 타석 만에 이천오백오 안타라는 금자탑을 쌓아 올렸다. 박 위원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이천삼백십구 번째 안타로 삼성의 전설 양준혁 야구재단 이사장의 기록을 넘어 통산 최다 안타 보유자로 등극했다. 박 위원은 이천이십 시즌을 끝으로 은퇴했는데 손아섭이 육 년 만에 그의 업적을 갈아치웠다. 손아섭의 대기록 달성을 축하하기 위해 박 위원도 이날 잠실구장을 찾아 그라운드로 직접 내려가 후배를 축하해줬다. 이는 박 위원이 최다 안타 기록을 세웠을 때 양 이사장이 직접 축하해준 전통을 잇는 장면이었다. 박 위원은 사십일 세의 나이로 현역 생활을 마감했다. 손아섭 역시 그 나이까지 선수 생활을 지속한다면 KBO 리그 최초로 삼천 안타 고지도 정복할 수 있다. 손아섭은 최근 여덟 시즌 연속으로 백오십 개 이상의 안타를 터뜨렸다. 한편 이날 경기에서는 두산이 이에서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다. 알칸타라가 칠 이닝 동안 사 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사월 십일 한화전 이후 이 승째 이 패를 수확했다. 두산은 삼 회 말 흔들리는 엔씨 선발 신민혁을 상대로 헨리 라모스가 일 사 만루 풀카운트 승부 끝에 밀어내기 볼넷을 얻어내 결승점을 뽑아냈다. 이어진 일 사 만루에서는 김재환이 좌익수 희생플라이로 추가점을 냈다. 이후 김강률, 이병헌, 김택연 등 두산 불펜진이 이 점 차 리드를 잘 지켜냈다. 두산의 마무리로 낙점된 신예 김택연은 최근 십일 경기에서 구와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시즌 육 세이브 이 승째를 따냈다. 천재는 아니지만 손아섭을 전설로 만든 절실함. 나 자신도 한계가 어디일지 궁금해.
손아섭, 삼십육 엔씨 다이노스, 이 KBO 리그 사십 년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. 삼천 안타 달성 역시 충분히 가능한 속도다. 손아섭 스스로도 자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일지 호기심을 표명했다. 손아섭은 이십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 경기에 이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, 육 회 초 이 사에서 안타를 때려내 개인 통산 이천오백오 번째 안타로 KBO 통산 최다 안타 기록의 주인공이 되었다. 양정초 계성중 부산고를 거쳐 이천칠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사 라운드 전체 이십구 순위로 롯데 자이언츠에 입단한 손아섭은 같은 해 사월 칠일 수원 현대전에서 이 루타를 기록한 이래 십칠 년 이 개월여 육천이백팔십사 일 만에 KBO 최고의 타자로 우뚝 섰다. 통산 이천사십사 경기 만에 결국 전설 박용택을 넘어섰다. 큰 부상 없이 매 시즌 꾸준한 활약을 펼쳤기에 가능한 업적이었다. 이천십오 년 목동 넥센, 현 키움, 전 천 안타, 이천십팔 년 포항 삼성전 팔백오십일 경기 만에 천오백 안타, 이천이십일 년 대구 삼성전 천이백이십육 경기 만에 이천 안타 달성은 KBO 리그 역대 최연소 삼십삼 세 사 개월 이십칠 일 및 최소 경기 천육백삼십육 경기 기록이었다. 이제 그는 누구도 가보지 못한 영역에 도달했다. 손아섭이 대기록을 수립한 육 회 말 경기 종료 후 기록 경신을 축하하는 행사가 열렸다. 임선남 단장이 구단에서 제작한 기념 트로피를 강인권 감독이 꽃목걸이를 전달했고 엔씨의 박건우, 두산의 주장 양석환이 손아섭에게 꽃다발을 안겨줬다. 아울러 육 년간 KBO 최다 안타 기록을 지키던 박용택도 손아섭에게 다가가 포옹하며 축하 인사를 건넸다. 경기에 앞서 만난 강인권 엔씨 감독은 이런 대기록 수립은 그 자체로 철저한 자기 관리와 노력이 전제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며 본인의 자기 관리, 실력, 경기에 대한 집중력 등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뤄야 가능한 것이다. 큰 부상 없는 꾸준함의 대명사라 할 만하다. 지금처럼만 꾸준히 경기에 임한다면 앞으로도 수년간 기록 행진을 이어갈 것이라고 존경을 표했다. 이에서 영으로 이긴 경기였지만 모든 관심은 손아섭에게 쏠렸다. 케이비오의 또 다른 전설적 타자 이승엽 두산 감독 역시 이를 잘 알고 있었다. 이 감독은 오늘 상대팀 손아섭 선수가 최다 안타 신기록을 세웠다. 한 야구인으로서 손아섭의 대기록을 진심으로 축하한다. 고 말했다. 경기 후 만난 손아섭은 아직 실감이 나진 않지만 정말 영광스럽다. 며 커리어를 되짚은 뒤 데뷔 첫 안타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. 역전 이 루타로 좋은 출발을 한 덕분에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다. 고 회상했다.
십팔 년간 꾸준한 활약의 비결은 무엇일까? 손아섭은 이렇게 많은 안타를 칠 거라곤 생각지 못했다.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온 시간들이 쌓이면서 이런 대기록에 내 이름을 남길 수 있게 된 것 같다. 고 말했다. 경기 전 만난 박용택 케이비에스엔 스포츠 해설위원은 손아섭을 자신과 비슷한 스타일의 타자로 평가하며 천재형이라기보다는 누구보다 간절함을 갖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선수라고 평했는데 손아섭 또한 맞는 말씀이다. 천재는 아니지만 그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매 타석마다 어떻게든 투수를 이기고자 하는 치열함으로 임했던 게 하나둘 쌓이며 여기까지 왔다 고 설명했다. 박용택 위원이 삼천 안타 달성을 기대한다고 말한 데 대해서도 아직 숫자상으로는 너무 멀리 있다. 이천오백 안타도 칠 거라곤 생각 못했기에 오히려 이렇게 이뤄낼 수 있었다고 본다. 무언가를 의식하면 타석에서 균형이 무너지고 욕심이 되레 역효과를 낸다. 특정 숫자를 목표로 삼기보다는 지금처럼 부상 없이 최선을 다한다면 많은 이들이 기대하는 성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. 당분간은 매 경기 모든 것을 쏟아붓고 싶다 고 밝혔다. 은퇴 시기가 이 기록의 마지막이 어디일지를 가늠하는 중요한 화두가 됐다. 이에 손아섭은 은퇴 시점을 정해본 적은 없다. 체력이 되고 팀의 보탬이 된다면 무언가를 정하기보다는 뛸 수 있을 때까지 그라운드에서 최선을 다할 생각이라며 지금으로서는 매년 백오십 개 이상의 안타를 쳐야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.